개미의 힘이 수적으로 얼마나 강력한지를 강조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영상 속에서 한 남자가 수천 마리의 개미에 의해 공격받아 충격적인 죽음을 맞이하는 모습이 펼쳐지며 개미의 집단적 힘을 깊이 있게 드러냅니다. 또한 크리스탈 해골이 전설적으로 강력한 힘을 부여한다는 믿음이 영화의 주요 테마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해골을 제자리에 놓으면 막강한 힘을 가질 수 있다는 이야기가 등장인물들의 운명을 엮어갑니다. 영화 속 주인공들은 크리스탈 해골을 찾기 위해 위험천만한 모험을 떠납니다. 그들은 각종 장애물과 적들과 맞서 싸우며 자신들의 능력을 시험하고 서로에 대한 의지를 더해갑니다. 한편 존 내쉬는 자신의 정체성을 잃을 뻔하며 작은 마을에서 이상한 상황을 직면하게 됩니다. 모든 주민이 모형처럼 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 그는 혼란에 빠지며 이 기괴한 상황의 진실을 파헤치고 싶어집니다. 이 이야기는 과거의 신비로운 요소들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쉬와 그의 동료는 고대 무덤에서 이상한 흔적을 발견하고 사건의 단서를 추적하기 위해 힘을 합칩니다. 무덤 내부에서 그들은 신비로운 수정과 함께 죽은 자의 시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발견들은 그들의 모험을 더욱 위험하게 만들며 숨겨진 비밀을 밝히기 위한 긴 여정을 시작하게 합니다. 주인공은 고대 유적지에서 발견한 지도를 들고 긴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들은 그 위치를 확인하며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탐험 도중 주인공과 그의 아들은 위험한 늪에 빠지게 되어 극도의 긴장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주인공은 아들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용감하게 행동합니다. 결국 그들은 적들과의 치열한 전투에서 고대 유물을 얻게 되지만 예상치 못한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더욱 큰 위험에 빠지게 되고 상황은 점점 더 긴박해집니다. 주인공들은 처음에는 자동차 사고로 인해 위험한 상황에 휘말립니다. 차가 나무에 걸려 넘어지며 물속으로 빠지게 되고 이 과정에서 서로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마침내 고대의 건축물에 도달하게 되고 여기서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는데 그 과정에서 고대의 조각상이 중요한 역할을 하여 이들의 탐험을 더욱 흥미롭게 만듭니다. 모험이 지속되면서 이들은 수많은 위기를 극복하고 마침내 보물로 가득 찬 방에 들어서게 됩니다. 이들은 과거의 유물과 금은보화를 발견하며 희망적인 미래를 꿈꾸게 됩니다. 영화의 배경인 황금으로 치장된 궁전은 외적 화려함을 상징하지만 그 속에는 진정한 가치가 숨겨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는 그들이 극복해야 할 도전 과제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등장인물들은 외계인의 우주선을 통해 돌아가기 위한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이는 인간의 정체성과 외부 세계와의 관계를 탐구하는 중요한 순간이 됩니다. 여주인공은 외계인의 힘을 얻고자 하지만 결국 그 힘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이는 인간의 욕망과 한계를 상징하며 선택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우는 장면이 됩니다.